네, 지금 이 압축덮밥이 제가 가방에 넣고 다녀서 한 육, 칠 개월 갖고 다녔더니 다 망가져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크랙이 돼 있고 막 망 부서지고 엉망입니다. 그래서 이걸로 바늘을 끼워서 제가 낚시를 한번 바늘에 좀 껴놨거든요. 껴놓은 이걸로 넣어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집어넣어 스윙해서 넣었습니다. 지금 찌가 서서히 이제 착지하려고 합니다. 서서히 들어가면서 바닥에 이제 안착하려고 합니다. 안, 아니, 바닥에 안착했습니다. 약간씩 열한 번째만 어, 걸었습니다. 걸었습니다. 들어, 들어간 지 한 십오 초? 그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제대로 정립을 걸었습니다.